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육일 수요일 성 고르넬리오 교황과 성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 사람들을 무엇에 비기랴? 그들은 무엇과 같은가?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습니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여러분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여러분은 울지 않았습니다. 사실 세례자 요한이 와서 빵을 먹지도 않고 포도주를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여러분은 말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여러분은 말합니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을 지혜의 모든 자녀가 드러냈습니다. 장례식에서 슬픈 노래를 부르는 상황을 빗대어서 세례자 요한이 와서 한 메시지를 사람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걸 한탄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은 예수가 와서 하신 말씀과 행동을 받아들이지 않는 당시 사람들에 대한 섭섭한 마음을 담은 귀절입니다. 예수를 먹보요 술꾼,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비난했습니다. 우리는 먹보요 술꾼일 수는 있지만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인지 반성해야 합니다. 예수를 따른다고 먹보요 술꾼까지는 따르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는 버리면 되겠습니까? 우리 성직자들도 먹보요 술꾼이라는 말은 들어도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는 말은 듣는지 한번 되돌아봅시다. 오늘 성 고르넬리오 교황과 성 치프리아노 주교 순교자 기념일입니다. 주교는 빨간 모자를 씁니다. 빨간색은 순교의 피를 상징합니다. 주교는 순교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맨 나중에 순교하지 말고 맨 먼저 순교하라는 말입니다. 주교는 불의한 권력과 싸우는데 맨 앞장을 서야 하지 주교관에 숨거나 나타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한국 주교들은 정말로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가 춤추어도 주교들은 춤추지 않았다. 이런 비난을 받지 않으려면 주교는 순교하는 자기 본연의 사명을 잊으면 안 됩니다. 주교가 가난한 사람들과 거리를 멀리하거나 노동자의 하소연을 못 들은 채 하면 주교 자격이 없습니다.